인물 중심 기업 분석 씨이오 톡톡. 안녕하십니까, 곽보현입니다. 오늘은 미래의 자동차를 놓고 고민이 가득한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총괄 수석 부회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정의선 부회장의 발걸음이 무척 빨라졌습니다. 그 자율주행 자동차라는 개념이 자동차 산업에 등장한 지 한 오 년도 채 되지 않았는데 정 부회장은 하늘을 나는 차라는 이 용어를 끌고 나오고 무섭게 진격하고 있습니다. 정의선 부회장이 왜 이와 같은 이야기를 꺼내 들었는지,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어떤 것을 준비하고 있는지 이 이야기를 비즈니스 포스트의 남희연 기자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비즈니스포스트 남희연 기자입니다.
예, 남희연 기자. 올해 일월이었죠? 그 매년 일월이면은 미국에서 그 세계 아이티 가전 전시회, 그 유명한 CES가 열리는데 정말 대단한 일이 있었습니다. 현대차 그룹이 그 미래 모빌리티 비전을 내놓으면서 하늘을 나는 개인형 비행체 S-A1이라는 모델을 선보였는데, 그 현대차 그룹은 원래 그 지상을 다니는 그 완성차를 만드는 그런 기업이었는데 왜 갑자기 뜬금없이 하늘을 나는 비행체를 들고 나왔는지 모르겠어요. 왜 그런 거죠?
네, 정 부회장이 하늘을 나는 운송수단이라는 개념을 처음 대중에게 언급하기 시작한 시점은 이천십구 년 구월입니다. 어, 정 부회장은 당시 미국 뉴욕에서 특파원들을 한데 불러 모아놓고 미국 자율주행 전문기업 앱티브와 합작기업을 설립하는 내용과 관련한 간담회를 열었는데요. 당시 플라잉카라는 화두를 처음으로 던졌습니다.
저는 그 플라잉카 그러면 문득 떠오르는 게 백투더퓨처에 나오는 거기 등장했던 그 차가 지금 생각이 나는데, 그러니까 그 영화에서나 볼 듯한 그런 것들을 이제 현대차 그룹이 실제로 만들어 나가겠다, 뭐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현대차그룹은 완성차 기업입니다. 글로벌 생산 능력만 구백오십만 대고요. 판매 대수도 칠백오십만 대에 이르는 글로벌 오 위의 완성차 기업이죠. 어, 이런 현대차그룹이 하늘을 나는 운송수단을 만들겠다라는 개념을 꺼내든 것은 다소 생소할 수밖에 없습니다. 어, 아마도 정 부회장이 이런 개념을 꺼내든 것은 패러다임 전환이라는 데 방점을 둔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정 부회장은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 제공 기업으로 탈바꿈하겠다, 이런 비전을 이미 제시했는데요. 어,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여긴 게 아닌가 싶습니다. 흐름을 뒤따라가지 말고 우리가 아예 앞장서서 판을 뒤엎어보자, 어, 이런 생각에서 나온 답이 바로 플라잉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
어, 마치 스티브 잡스가 이천칠 년에 아이폰이라는 제품을 꺼내 들고 나오면서 전 세계 핸드폰 시장의 흐름을 싹 바꿨듯이 말이죠.
스티브 잡스의 아이폰 이야기가 뭐 여기도 좀 접목이 되네요. 어, 정의선 부회장도 스티브 잡스처럼 새로운 화두를 던져놓고 그 패러다임 전체를 바꾸겠다, 이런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다. 이렇게 저희들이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.
네, 정확합니다. 현재 자동차 산업의 흐름을 보면 자율주행과 connectivity, 전동화 등 미래차 시장을 놓고 글로벌 모든 기업들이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고 있거든요. 현대차 역시 이들을 따라가고 있는데요. 하지만 거시적으로 본다면 현대차도 결국 원오브뎀일 수밖에 없습니다. 정 부회장이 십 년 뒤를 내다본다면 결국 확실한 한방이 필요한데 플라잉카를 현대차의 아이폰으로 점찍었다. 애플이 아이폰으로 핸드폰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꿨듯이 현대차도 플라잉카를 통해서 현대차라는 브랜드 자체를 확실하게 각인하겠다. 이런 전략을 세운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하지만 현대차 그룹이 아직 있지도 않은 미래의 신산업들을 그 개척해 나가는 그런 모양새가 지나치게 성급한 거 아니냐, 너무 빠른 스텝으로 나가고 있는 거 아니냐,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. 그 해보지 않은 분야일수록 좀 더 신중하게 따져보고 구체적인 것들을 진단하고 이래야 되는데 왜 이렇게 가속 페달을 밟으면서 나아가고 있는지 그 이유가 궁금하거든요.
정 부회장이 광폭 행보를 보이는 배경에는 이천십 년대 들어 시대의 흐름에 뒤처졌던 현대차그룹의 경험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어, 로이터는 이천십팔 년 말에 라이징 스타였던 현대차는 어떻게 그 빛을 잃었나라는 기사를 통해서 현대차그룹의 실패를 다각도로 조명했습니다. 경직된 의사결정 문화 탓에 SUV 수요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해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을 두렵게 위협하던 라이징 스타의 모습을 완전히 잃었다는 것이었죠. 정 부회장은 지난해 말 임직원들과 town hall 미팅에서도 이러한 전략적 실패가 현대차그룹 안에 분명히 존재했다, 이렇게 토로하기도 했습니다.
그러니까 결국 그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한 그런 그 뼈아픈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동차 산업의 흐름을 좀 앞서가고 선도하기 위해서는 좀 더 선제적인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다. 이 결심을 하고 밀어붙이고 있다. 이렇게 저희들이 봐야 된다는 거죠.
그렇습니다. 글로벌 일 위 차량 공유 기업인 우버는 어, 이미 수년 전부터 플라잉카 개발에 공을 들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어, 하지만 양산차 제조기업이 전무하다는 점이 좀 약점으로 꼽혔는데요. 현대차가 주목한 지점이 바로 이것입니다. 현대차가 가진 제조 역량에 우버의 플랫폼을 결합하면 상당한 시너지를 낼 수 있다, 이렇게 본 것이죠.
네, 그 현대차를 어떻게든 라이징 스타로 다시 바꿔놓겠다는 그 정 부회장의 강한 의지가 엿보입니다. 그 제가 듣기로는 어, 이미 좀 구체적으로 현대차 그룹 안에 이와 관련된 조직이 만들어졌다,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. 좀 어떤 진행들이 있었나요?
정 부회장은 과거와 다르게 현대차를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. 미국 나사 출신의 신재원 박사를 도심항공 모빌리티 사업부의 초대 수장으로 영입한 것이 그 단적인 예입니다. 신 부사장은 동양인 최초로 나사의 최고위직인 연구총괄본부장으로 승진해 플라잉카 개발에 주도적 역할을 한 입지전적인 인물로 꼽힙니다. 정 부회장이 현대차를 혁신해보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어필해 신 부사장을 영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어, 지금까지 저희는 그 정의선 부회장이 현대차 그룹을 그 왜 그 플라잉카라는 개념을 가지고 들어왔는지, 그리고 거기에 구체적으로 해야 될 전략과 어, 과제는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봤습니다. 과거 그 포니를 만들었던 현대차를 이제는 자동차의 미래 시장을 이끌고 가고 선도하는 그런 그룹으로 만들겠다는 그 정의선 부회장의 의지가 느껴지고 그 밑그림은 어느 정도 좀 단단하게 만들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오늘 씨이오 톡톡은 이 정도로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는 정 부회장이 그 플라잉카와 그와 관련된 교통 시스템을 어떻게 그려나가고 있고 구체적으로 어떤 과제들을 풀어나가야 되는지 이것들을 집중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, 구독하기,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